출발!
파도가 오는 바람에 물 두 병 들고 오다가 다 없어졌어.
아이고.
아까워. 파도가 크게 왔어.
응.
안녕. 날씨 너무 좋아. 오늘은 신나는 날. 세상에 나만 있는 것 같다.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나는 갈매기다. 바다 위를 마음껏 걸어 다닌다.
오! 어디로 가야 된다고요?
거기 하얀 거.
저기로 가면 된다는 거죠?
네, 그렇지. 거기 보고 달리면 돼.
오케이, 출발. 누가 봐도 동굴인데 저거. 자, 여기쯤에서 오른쪽으로 돌면 동굴 입구가 저기 있다.
한 명씩 한 명씩 들어가.
타이트하구나. 와, 진짜 깨끗하네 여기도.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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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엄청 깨끗해요. 대박, 이런 데가 있어.
여기서 프리다이빙 해라.
여기다, 여기다.
여기 너무 멋있어. 동굴이다. 동굴입니다.
동굴 안녕.
이거 월미도예요? 어제랑 또 완전 다르네. 헉, 우와! 진짜 깨끗하다. 오! 오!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아빠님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우와, 대박이다, 여기.
가시거리 잘 나온다. 그죠?
그냥 보이는 게 시야인데요.
예.
아, 시력이 시야.
물속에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 물 위에서 다 보여.
와, 대박이다, 여기. 와. 아, 웬일이야. 그리고 반장님이 저쪽에 어디가 제일 예쁜 데가 있다 그랬는데. 반장님, 제일 예쁜 데가 어디라 그랬죠? 아까 여기 어디라고 그랬는데? 여기 사이를 지나가는 것인가?
여기 무슨 바위 있었던데. 여기 있잖아.
바위? 그러네요.
저기 위에 보이는 게.
자, 저 위에
원래 쭉 가면은 이제 폭포가 나오거든.
그 사이로 지나가도 돼요?
저 파란색 선이 저 중간으로 들어가.
여기로?
응.
와. 오, 거칠어 보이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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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디로 가야 돼요? 왜 해수욕장이 안 보이지?
저기 있잖아. 저기 저 방파제 있죠? 일자로.
예, 예.
예, 그거 바로 저기 왼편. 왼편이 용화해변.
아, 돌에 가려서 안 보이는 건가?
저기가 장호항.
여기가요?
장호해변.
여기가? 아! 잠깐만요. 받아드릴게요. 잡아줄게, 잡아줄게. 잡아줄게.
잠깐만, 나 내려. 오! 내 내릴게.
어.
오! 오, 다리 괜찮아?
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거 모래 안 묻었어. 차에다 실어버려야겠다.
예, 잠깐만. 이거 모래 한번 잘 해야 돼. 쓰레기 빼고. 그 모래 묻히지 말고, 물속에서 한번 헹구고 나가.
아, 그리고 딱 거기 가서 고압 세척기로 물 한번 싹, 물 조금 헹굴 수 있어요. 어.
배 안에.